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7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4절에서 50장 30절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것들과 네 파멸을 당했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나갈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요 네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머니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됨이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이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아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오늘의 본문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어찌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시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 또 바빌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지 않지만 피지배인으로서 팔레스타인에서 고단한 삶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님이 나를 잊으셨다라고 한탄하는 소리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부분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어떻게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잊어먹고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사랑하지 않겠느냐. 오히려 그들은 잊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잊지 않는다. 이렇게 어머니의 사랑에 비교하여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고 간절하고 애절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 예루살렘 성벽이죠. 예루살렘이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너희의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갈 것이다. 구원에 대한 이야기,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믿음의 눈으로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봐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나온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자녀들을 포함하고 또 자신들을 너희들을 황폐하게 했던 열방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이 다 모여 너에게로 나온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구원과 회복의 약속, 부흥의 약속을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삶으로 맹세하노니, 이게 이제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때에 그 열방들이 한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황폐하게 하고 약탈했던 그 무리들이 이제는 이스라엘의 장식이 되고 또 치장하는 데 쓰여지는 장식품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 황폐했던 땅들 안에 주민이 많아지게 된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부흥과 축복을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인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밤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의 후손들이 많아질 거다라 약속을 했었고요. 이제 솔로몬의 시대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졌던 황금 시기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밤하늘의 별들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아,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하나님의 부흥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어떤 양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경시하는 경향이 있지만 부흥이라고 하는 부분은 질적인 부분들 정말 중요하지만 사실 양적인 부분 또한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이제 그리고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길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누가 내 자식을 나는 자식을 잃고 외롭고 사로잡히고 유리하였는데 내 자녀인 거죠. 네가 자식을 잃었을 때 낳은 자녀가 라고 말하는, 너가 그 포로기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아이들은 태어나고 시간이 흐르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는 늘어나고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하시는 그 때를 기다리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오해와 달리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잊지 않고 항상 기억하시고 돌보시고 구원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라고 이제 문단이 시작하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문단들이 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 같죠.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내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내 계치를 세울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제 이 열방 중에 당신의 이름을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그것의 결과가 무엇이냐면 이 열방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자녀들의 자녀를 품에 안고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오는 것이죠. 자랑스러워한다는 것입니다. 또 왕들이 내 양부가 되고 유모가 된다라는 것은 섬긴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그들이 얼굴에 땅을 대고 너에게 절하고 티끌을 핥을 것이다 라고 이제 섬김을 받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바라는 자는 절대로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 그래서 느헤미야 같은 경우는 여호와를 즐거워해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세우고 영광을 받게 하여 스스로가 여호와이신 것을 세상에 알리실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계속 같은 연결인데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고 승리한 자에게 그 사로잡힌 것을 어떻게 건져낼 수 있겠느냐. 하지만 하나님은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고 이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들도 빼앗아 구원해 낼 것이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은 유배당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 포로에서 귀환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또 그 계획을 이루는 일에 성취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내 자녀들을 내가 구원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셨던 게 이것이었죠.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너를 환대하는 자를 환대해 주겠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를 어떤 기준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사람들 만날 때 그 사람들이 너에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내가 그 사람들을 대하는 어떤 결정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얼마나 높이고 또 축복하고 즐거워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억압하는 자들에게 들어가는 어떤 하나님께서 이제 갚아주시는 거죠. 대갚아주시는 것에 대한 이야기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의 몇 배가 되어지는 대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억압하는 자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모든 육체가 하나님께서 구원자이시고 구속자이시고 전능자이신 줄을 알게 될 것이다. 특별히 야곱의 구속자, 야곱의 구원자, 야곱의 전능자이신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시며 그 백성을 구원하시고 구속자요 전능자이신 것을 보이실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한다고 다시 이제 시작을 하여지는데 첫 번째 문단과 연관되어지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문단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는 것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상황을 돌보지 아니하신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이 다시 이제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이제 특별히 너희 어미를 내보낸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너희의 어미는 조상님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땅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했던 그 땅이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제 이혼 증서라는 것을 통해서 관계가 이제 끊어졌거나 또 멀리 떠나져 있거나 이런 이제 남남이 되어지는 것 같은 그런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내가 그런 일을 정말로 했느냐, 내가 너희들을 정말로 팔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너와 함께 있지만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나를 떠났고 또 너희들이 스스로 너희 자신들을 팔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와서도 사람이 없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음이 어찌 됨이냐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어떤 애절한 탄식 같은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랑의 모습이 가장 잘 드러나 있는 게 사실은 구약의 호세아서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호세아가 자신의 아내인 고멜을 사랑하는 것처럼 일정하고 동일하지만 그 고멜이 음란한 여인이어서 자꾸 호세아를 떠나는 것과 같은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꼭 이 본문이 아니고 이제 여러 곳에서 이야기하시는데 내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속하지 못하거나 내가 능력이 없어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게 아니다. 나는 오히려 바다도 마르게 하고 강물도 마르게 하고 그 가운데 있는 물고기들이 다 죽게 하는 또 그런 부분들, 그런 능력이 있다, 이런 이야기 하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늘에 굵은 베로 덮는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은 뭐냐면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너희들의 욕심과 죄악 속에서 나를 떠나버리는 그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의 탄식하시고 슬퍼하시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나를 버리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징계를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남성성을 강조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어머니가 그 자식을 잊을 수 없는 것처럼 자기 백성을 기억하시고 사랑하신다. 마치 젖을 물린 자녀를 보며 자신의 사랑을 제어하지 못하는 어머니의 모습처럼 자기 백성을 사랑하신다. 오히려 부모는 자기의 자녀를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의 이름을 잊지 않으신다. 그는 자기 백성의 이름을 자신의 손바닥에 새기셨다. 하나님의 눈에는 자기 백성들이 보이는 것이 부모가 아무리 많은 아이들이 모여 있어도 자기의 자녀를 발견해내는 것과 같다. 하나님의 모성애를 생각해 본다. 자녀를 향한 애절한 사랑의 눈빛을 본다. 나를 향하여 꾸기꾸기 삼짓돈을 지어주시는 내 노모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본다. 이 어머니의 사랑이 나를 회복하고 내 마음을 새롭게 한다. 내 눈물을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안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는 어머니의 손과 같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다. 그 사랑이 하나님의 때에 나를 완성시키시며 하나님의 자녀들과 가족들과 함께 있게 하실 것을 믿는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나는 결코 실패할 수 없으며 그래서 허랑방탕하게 살 수 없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흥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반드시 드러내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침략하며 억누르던 이방 민족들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섬기게 하고 그 앞에 머리를 숙이게 하시는 날이 있음을 말씀하신다. 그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과 부흥을 돕고 섬기는 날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이 일을 성취하셨다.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을 귀환시키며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필요한 물자를 지원했다. 아닥사스다 왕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필요한 물자를 공급했다. 나 또한 이민 생활 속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의 호의를 받곤 한다. 이민 생활이 때때로 힘들고 괴로운 삶이지만 나를 향하여 호의를 가지고 대하는 이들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기 때문임을 믿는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작은 사랑의 이웃들 속에서 발견된다. 나 또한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기를 원한다. 만나는 이들에게 보이는 나의 작은 이유 없는 호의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회복과 부흥의 사인이 되기를 기도한다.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구원자이시고 구속자이시며 전능자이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보다 강하시며 자기의 백성을 학대하는 자보다 더 강하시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또 이 세상보다 더 강하시다. 이 믿음이 나로 하나님을 더 갈망하게 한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할 수 있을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들이 나에게 예가 되었음을 인하여 감사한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를 떼어놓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만지시고 성숙시키시며 부흥시키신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를 통해 드러내시기를 기도한다. 능력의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으로 인하여 주눅들거나 기가 죽지 않은 하루를 살기를 결단해 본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의 대상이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깊은 관계를 갖는 일에 관심이 없었다. 오히려 그들의 형편과 상황이 하나님께 알려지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돌보지 않는다고 불평한다. 나 또한 이런 믿음 없는 불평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렇지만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결코 버리시지 않으신다. 죄를 지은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시지만 부모의 마음으로 그들을 돌보고 또 회복시키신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회개 요청에 민감한 마음을 위해 기도한다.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에 민감하기를 기도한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신뢰함으로 내 연약함을 드러내고 죄를 인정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어린 자녀를 품고 살피는 어머니와 같은 모습에 하나님을 봅니다. 부모가 어찌 자녀를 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기시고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성숙시키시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감사하고 귀하게 받습니다. 이 사랑과 구원의 은혜 앞에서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일하심을 환영하고 내가 바로 그 일하심의 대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더 갈망하게 도우시고 하나님 나를 상상하고 꿈꾸게 하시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형상의 삶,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